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의 주방에 이미 값비싼 보약보다 더 좋은 약이 놓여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것도 단돈 몇천 원으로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천연치유제가 있다면요. 놀랍게도 그 비밀은 우리가 매일 지나치는 평범한 채소 다섯 가지 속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 다섯 가지 삶은 채소는 혈압을 안정시키고 기억력을 개선하며 숙면을 돕고 심지어 노화의 속도까지 늦춰질 수 있다는 과학적 연구 결과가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산동대학교 연구팀이 이천이백이십삼 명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생채소보다 적절하게 조리한 채소를 섭취한 그룹에서 체중 감소 효과가 가장 두드러졌으며 심혈관 질환 위험도 크게 낮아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다섯 가지 채소를 올바른 방법으로 조리해서 먹으면 영양소 흡수율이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시니어 건강 분야에서 일하며 수많은 어르신들이 비싼 영양제와 보약에 매달리다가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대로 단 한 달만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은 몸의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잠이 깊어지고 혈압이 안정되며 피부가 맑아지고 무엇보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예전보다 훨씬 가벼운 몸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하고 직접 확인한 여러분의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채소, 시금치. 뇌와 심장을 위한 녹색 보석. 먼저 소개할 채소는 너무나 익숙하지만 그 진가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드문 시금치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에 속하며 하버드대학교 공중보건대학원에서도 슈퍼푸드로 선정한 채소가 바로 시금치입니다. 미국 러시대학교 연구팀이 구백오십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이 년에서 십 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시금치와 케일 같은 잎 채소를 하루에 한두 번 자주 먹은 사람들은 먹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력 감퇴가 훨씬 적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시금치 한 접시로 여러분의 뇌 나이를 칠 년이나 젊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금치에는 엽산, 비타민 K, 루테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신경퇴화를 늦추고 기억력을 안정시킵니다. 특히 시금치에 들어있는 질산염 성분은 자연스럽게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천연 화합물입니다. 영국과 일본의 여러 연구에서도 시금치를 삼 주간 꾸준히 섭취하면 평균 혈압이 최대 십 밀리미터 머큐리까지 낮아질 수 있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약을 복용한 환자들에게서나 볼 수 있는 수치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금치는 소화와 숙면의 친구이기도 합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부드러운 빗자루처럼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시금치에 함유된 천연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숙면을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시금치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시금치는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단시간에 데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래 삶거나 끓일 경우 베타카로틴, 엽산, 비타민 등이 파괴될 수 있으니 이, 삼 분 정도만 살짝 데쳐 먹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이천십육 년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이십이 종의 채소를 데쳐 영양성분을 분석했을 때 시금치가 데친 후 베타카로틴 함량이 가장 높았으며 데친 후 백 그램당 베타카로틴 함량이 오히려 증가했다고 합니다. 데친 시금치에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약간 넣으면 지용성 비타민 A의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이, 사 회 저녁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 사이에 시금치 한 접시를 드시면 수면, 혈압, 기억력에 뚜렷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들어있어 생으로 과다 섭취하면 신장 결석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농식품정보누리에 따르면 시금치를 물에 살짝 데치기만 해도 옥살산 성분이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반인이 평균적으로 한 끼에 섭취하는 삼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의 시금치 양으로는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두 번째 채소, 당근. 눈과 심장을 위한 주황빛 기적. 두 번째로 소개할 채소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식용인삼이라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하며 한방에서는 심장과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폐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근의 가장 큰 장점은 채소 가운데 베타카로틴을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당근 백 그램에는 베타카로틴이 칠천육백이십 마이크로그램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베타카로틴의 하루 필요 섭취량인 천이백육십 마이크로그램의 약 여섯 배에 달하는 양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개선하며 피부 저항력을 길러주고 혈압과 혈당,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영국 맨체스터 대학 생명과학 교수 이언 머리 박사는 당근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노인성 황반 변성을 차단하며 우리 눈 망막에 있는 황반이 손상되지 않게 보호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과 국립암연구소에 따르면 당근은 노인성 안질환인 황반 변성의 발병 위험을 삼십오 퍼센트 낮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당근을 생으로 먹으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약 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지만 익히거나 기름에 조리하면 흡수율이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코넬 대학교 연구진의 실험 결과 당근을 적절하게 익혔을 때 영양소 흡수가 극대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당근은 껍질을 벗기지 않고 삼, 오 분 정도 살짝 데치거나 찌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베타카로틴은 껍질 부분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참기름이나 올리브 오일을 약간 곁들이면 지용성 비타민 A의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삼성서울병원 식품영양팀에서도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날로 먹거나 갈아서 먹기보다는 기름에 조리하여 섭취할 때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근에는 백 그램당 혈관을 확장하고 혈압을 조절하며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키는데 충분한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주 삼 회 당근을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고혈압 위험이 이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상적인 섭취 시간은 저녁 아홉 시 이전, 몸이 휴식과 회복 모드로 전환되는 시점입니다. 일주일에 이세 번 당근 반 개만으로도 여러분의 눈에는 빛의 방패를, 심장에는 새로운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채소 브로콜리, 암을 막는 녹색 방패. 세 번째로 소개할 채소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채소의 의사라는 별명을 가질 만큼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가득 담긴 채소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페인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이천칠 년 미국 농업식품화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의 설포라페인은 위암의 위험 요소인 헬리코박터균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되며 기관지 점막세포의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브로콜리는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한 채소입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간 해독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을 높이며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브로콜리를 조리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장시간 고온에서 조리하면 열에 민감한 미로시나아제 효소가 손상되어 설포라페인의 생성이 줄어듭니다. 한 연구에서는 생 브로콜리가 조리된 브로콜리보다 설포라페인 함량이 열 배 더 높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따라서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이, 삼 분 정도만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 분 이상 열을 가하지 않는 것이 각종 영양소 파괴를 막는 방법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칼슘과 비타민 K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 건강을 지키는 데도 탁월합니다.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들이나 골다공증이 걱정되시는 어르신들께 브로콜리는 훌륭한 천연 칼슘 공급원이 됩니다. 브로콜리를 일주일에 삼, 사 회 저녁 식사와 함께 드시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채소는 비트입니다. 비트는 식물의 피라고 불릴 만큼 혈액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가진 채소입니다. 비트의 가장 놀라운 효능은 혈압을 낮추는 능력입니다. 영국 퀸메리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매일 비트 주스를 마신 사람들은 단 일주일 만에 평균 팔 밀리미터 머큐리의 혈압이 낮아졌습니다. 이는 저용량 혈압약과 비슷한 효과이지만 부작용 없이 자연스럽게 나타난 결과입니다. 그 비밀은 비트에 들어있는 천연 질산염입니다. 이 성분이 몸속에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여 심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유럽의 많은 운동선수들이 경기 전 비트 주스를 마셔 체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비트의 효능은 심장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비트에 들어있는 베타닌과 사포닌 성분은 혈액을 정화하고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여 간이 노폐물을 더 빠르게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그 결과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피부가 맑아지며 숨결도 상쾌해지고 수면의 질까지 좋아집니다. 미국 웨이크 포레스트 대학교 연구진은 비트 섭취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 위험을 낮춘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육십 세 이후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소식입니다. 비트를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비트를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쪄서 현미밥이나 죽과 함께 드시거나 주스로 마실 때는 레몬즙이나 생강즙을 약간 섞어 비트 특유의 흙냄새를 줄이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이, 삼 회, 한 번에 작은 비트 한 개씩이면 충분합니다. 만약 소변이 분홍빛을 띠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혈액이 아니라 비트의 천연 색소일 뿐이며 완전히 무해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채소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위장의 의사라는 별명을 가진 채소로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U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손상된 위점막을 재생시키고 위산 분비를 조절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실제로 위궤양 치료제의 주성분이 바로 양배추에서 추출한 비타민 U입니다.
양배추는 비타민씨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양배추에 들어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어 각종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코메디닷컴의 보도에 따르면 양배추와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는 생으로 먹을 때 글루코시놀레이트의 항암 효과를 제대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양배추를 생으로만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럴 때는 끓는 물에 일, 이 분 정도만 살짝 데쳐서 드시면 됩니다. 양배추의 비타민씨는 열에 약하지만 짧은 시간 데치는 것은 괜찮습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도 좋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양배추를 일주일에 삼, 사 회 매 끼니마다 한두 입씩 드시면 위장 건강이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올바른 채소 섭취법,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다섯 가지 채소의 놀라운 효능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채소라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효과가 반감되거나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첫째, 채소를 데칠 때는 끓는 물에 단시간에 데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 삶으면 수용성 비타민인 비타민씨와 비가 물에 녹아 빠져나갑니다. 이, 삼 분 정도만 살짝 데쳐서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세요. 둘째, 채소를 데친 후에는 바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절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삶은 채소는 조리 후 삼십 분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보관이 필요하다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되 열두 시간을 넘기지 마십시오. 삶은 지 열두 시간만 지나도 비타민씨의 육십 퍼센트가 손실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산화가 진행되어 간과 위에 해로운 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지용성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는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시금치, 당근, 브로콜리 같은 채소를 드실 때는 참기름이나 들기름, 올리브 오일을 약간 넣어 드세요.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K 같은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가 이에서 여섯 배까지 높아집니다. 넷째, 채소를 먹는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칼륨, 마그네슘, 칼슘과 같은 미네랄은 몸이 회복 모드로 들어가는 저녁 시간대에 가장 잘 흡수됩니다. 따라서 삶은 채소를 먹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입니다. 이때는 세포 재생, 혈압 안정, 신경 진정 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한 번에 한두 종류의 채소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가지 채소를 한꺼번에 섞어 먹으면 오히려 영양소 흡수가 방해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와 당근을 함께 삶으면 시금치의 옥살산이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방해합니다. 여섯째, 짠 간장이나 된장에 찍어 먹지 마세요.
한국국립영양연구원에 따르면 짠 음식과 함께 채소를 먹으면 혈압 조절 효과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도 줄어듭니다. 천일염을 아주 약간만 사용하시거나 참기름으로 간을 맞추세요. 이제 여러분께 칠 일 동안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일차 시금치 한 접시를 살짝 데쳐 저녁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여섯 시 사이에 드세요. 참기름과 천일염으로 간을 맞추고 식사 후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셔 소화를 돕습니다. 이 일차 당근을 부드럽게 찐 후 밥이나 죽과 함께 드세요. 올리브유나 참기름 몇 방울을 잊지 마세요. 저녁 일곱 시 이전이 좋습니다. 삼 일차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이십삼 분만 데쳐 드세요. 레몬즙을 약간 곁들이면 비타민씨 흡수가 더 좋아집니다. 사 일차 비트를 찐 다음 현미밥과 함께 드세요. 오후 네 시 삼십 분에서 여섯 시 사이가 좋습니다. 이때는 간이 가장 활발히 작용하는 시간입니다. 오 일차 양배추를 살짝 데쳐 드세요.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양배추를 꼭 드셔보세요. 소화가 훨씬 편해질 것입니다. 육 일차 시금치, 당근, 브로콜리를 각각 조금씩 넣어 채소 무침을 만들어 드세요. 올리브유만 약간 넣으면 충분합니다. 칠 일차 몸을 쉬게 하는 날입니다. 양배추나 시금치를 간단히 데쳐 드세요. 지난 육 일간의 영양을 온전히 흡수하게 하는 날입니다. 칠 일 동안 가장 중요한 것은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물을 여러 번 나누어 마시세요. 노년층은 한 번에 많은 물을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한 번에 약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삶은 채소를 먹은 직후에는 찬물을 마시지 마세요. 찬물이 위의 혈관을 수축시켜 영양 흡수를 방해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의 중요성. 채소를 올바르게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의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이 사십 퍼센트, 조기 치매 위험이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무거운 운동도 달리기도 헬스장도 필요 없습니다. 아침에 집 근처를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천천히 걷거나 식사 전 스트레칭, 어깨 돌리기, 깊은 호흡 몇 번만 해도 충분합니다. 몸을 움직이면 혈액이 순환되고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며 산소가 뇌에 더 많이 공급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채소의 영양분이 각 세포로 더 효율적으로 전달됩니다. 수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도쿄 신경의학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여섯 시간 이하로 자면 뇌 노화 속도가 무려 삼십 퍼센트나 빨라진다고 합니다. 인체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회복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시간에 간, 신장, 뇌가 손상된 세포를 정리하고 청소합니다. 만약 이때 깨어 있다면 이 회복 과정이 완전히 깨지며 아무리 채소를 많이 먹어도 그 손해를 되돌릴 수 없습니다. 가능하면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시고 방은 조용하고 조명은 부드럽게 하며 잠자기 삼십 분 전에는 휴대전화나 티비를 멀리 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아주 특별한 여정을 마쳤습니다. 부엌에서 매일 만나는 평범한 채소들로 자연의 건강을 되찾는 여정이었습니다. 시금치는 뇌와 심장을 지켜주는 녹색 보석이고, 당근은 눈과 혈관을 보호하는 주황빛 기적이며, 브로콜리는 암을 막는 녹색 방패입니다. 비트는 혈관을 깨끗이 하는 붉은 보석이고, 양배추는 위장을 보호하는 천연 치유제입니다. 이 다섯 가지 채소를 올바른 방법으로 조리하여 규칙적으로 드시면 단 한 달 만에 몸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가 맑아지고 숙면을 취하며 혈압이 안정되고 생기가 넘칠 것입니다. 건강은 비싼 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어떻게 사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루 세 끼의 식사, 숙면, 호흡, 그리고 평온한 마음, 이것이 진정한 약입니다. 오늘 제가 나눈 내용을 그대로 실천해 보세요. 채소를 올바르게 고르고 제대로 조리해서 먹고 충분히 쉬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 여러분은 분명 몸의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물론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오랜 세월 다른 방식으로 살아오신 분들이라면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시작은 아주 작아도 됩니다. 매일 저녁 한 접시에 데친 채소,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단 한 달이면 여러분의 몸이 고마움을 표현할 것입니다. 건강은 행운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모두 맛있게 먹고 편히 자며 건강한 심장으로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